네네, 네네야. 네네네네네네. 네네네네. <laughs> 네네네네네네네네네. 네네네네네네. 귀찮아? 네네야. 네네네네네네네네. 네네네네네. 아이고, 아이고. 어, 고개 들기는 기운이 없어? 꼬리만 흔드는 거야? <laughs> 네네가? 아이고, 어구 잘했어, 어구 잘했어. 아이고, 기운 없어. 안녕하세요. 우리 쌤이는 먼 산만 내다보고 네네한테 당치 오지를 않네. 아침 저녁으로 소독을 해주니까 그 소독약 냄새 때문에 그런가? 아직도 쌤이가 네네 옆으로 안 오네.
밥은 잘 먹어요. 밥도 잘 먹고 소변도 잘 보는데 어, 잔뇨감이 있는지 계속 자주 지리고 어떨 때는 거실에서도 그냥 싸고. 우리 애기들 잘 보이시나요? 좀 상태가 안 좋은가? 영상에? 내일은 또 집안 우리 시어머니 제사라 오늘부터 지금 장 봐드리고 있는데 그냥 지금 잠깐 시간이 좀 나서 우리 애기들 모습만 보여드리고 나가려고 들어왔어요. <laughs> 짱마음님, 손호지아님 반가워요. 아직 그 수술한 것 때문에 배변 볼 때 배에 힘이 쥐어지지 않은, 않는 것 같아. 그래서 시원하게 대변을 아직 못 보고 있고 찔끔찔끔 자주 아주 소량의 배변을 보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변이 그 똥꼬에 <laughs> 묻어가지고 침대에 올라오고 이불 위에 올라오니까 막 다 그냥 묻어가지고 지금 한 세 번, 오늘 두 개 빨고 어제 하나 빨고 이불을. 배에 힘주기가 좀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결혼식 잘 치렀습니다. <laughs> 우리 그 로또하우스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공교롭게도 우리 유상록 티비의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몇 분은 로또하우스 구독자님들도 오셨더라고요. 특별한 일 없으면 애들이 거의 잠자는 시간이 좀 많아요. 로또? 로또는 저쪽에서 자는데 지금? 자, 로또. 로또는 땅에서 자. 바깥에 날씨가 조금 바람 불고 쌀쌀해서 전기장판을 올려놨더니 좀 고기가 따뜻하니까 우리 로또는 거기서 자요. 로또야, 어, 맨 땅에서 자는 거야. <laughs> 따뜻해서. 자, 얼른 자. 얼른 자. 얼른 자. 어이구. 어구 졸려, 어구 졸려. 얼른 자. <laughs> 손우지아님 아직도 허전하시죠? 음, 그렇지. 어떻게 있겠어요. 영원히 못 잊어, <laughs> 못 잊어. 네, 장난감. 수술 이틀 만에 이제 꺼즈 붕대는 다 어, 제거하고 한 오 일 후에 가서 이제 실밥 제거하고 지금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집에서 소독하고 약 먹고. 잼잼 우리 잼이가 내내 곁에 안 와요. 아직까지도. 그 병원 냄새, 소독 냄새 그것 때문에 안 오는 것 같아. 잼! 아우 졸려? <laughs> 아이고 잼. 어, 잼잼. 그래도 내내 옆에 와서 그냥 핥아주고 귀찮게 굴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다가가지를 않네. 졸리면 자지. 뭐 걱정이야. <laughs> 잼잼이도 한숨 자요. 하나, 하나도 자는 거야? 하나야, 엄마 봐. 하나, 하나 엄마 봐. 자는 거야? 나 한숨들 자. 한숨 자고 있다가 엄마 먹어야지. 네네도 가, 자. 아, 엄마가 못 자게 그 자꾸 옆에서 떠들고 있어. 그지? 밝은 달님, 네, 이대 시추님, 반갑습니다. <laughs> 우리 네네 태어난 영, 음, 썸네 태어났다고 올렸더니 조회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우리 네네 걱정해 주시는 구독자님들, 어, 우리 네네 좀 보여드리려고 잠시 잠깐, 음, 실방을 열었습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. 잼잼. 잼잼은 자는 것도 이렇게 얄밉게 거기다 턱을 괴고 자냐. 꼭 이렇게 턱을 괴고 자야 돼? <laughs> 얄밉게? 아구 얄미워, 아구 얄미워. 우리 잼잼. 신선이님 안녕하세요. 이쪽맘님. 네, 다시 제가 접속해야 될 것 같, 잠깐만요. 음, 왜 갑자기, 아, 왜 설정이 이상해졌어? 갑자기 뭐 업데이트하라고 뜨네. 일단 보이시죠? 웬일이니? <laughs> 또 이런 일은 처음이네. 쌤이야, 편안하게 내려와서 자. 내려와. 여기 내려와서 자. 내내라.
어, 내일 지나고 제가 이제 잠깐 잠깐 애기들 영상 또 찍어놨다가 다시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. 간식 타임? 네, 아까 조금 전에 먹고 나가, 제가 주고 잠깐 나갔다 와서 간식 타임이 한 여섯 시쯤이나 돼야 될 것 같은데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. 우리 애기들 다시 이쁜 짓 할 때 찍어놨다가 편집해서 올려드리고, 제가 내일 모레까지 굉장히 바쁠 것 같아 또. <laughs> 잠시 잠깐 인사드리고 나갑니다. 감사합니다.